오늘은 공포의 환경 호르몬 비스페놀 A 어떻게 줄일 수 있나라는 문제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미국에서 유통되고 있는 칠십팔 개의 캔 제품을 조사했습니다. 그 중에 칠십일 개, 전체의 구십일 퍼센트에서 비스페놀 A가 검출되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이십구 개 식품군의 캔 중에서 이십오 개, 팔십육 퍼센트에서 비스페놀 A가 검출이 되었습니다. 통조림 제품은 가능하면 먹지 않는 것이 상책입니다. 불가불 먹어야 할 상황이라고 하면 통조림 국물은 버리고 건더기는 물에 헹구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헹구기만 해도 비스페놀 A를 백분의 일, 일 내지 천분의 일까지 희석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통조림을 직접 가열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통조림에 열을 가하면 환경 호르몬인 비스페놀 A가 더 많이 녹아 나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다른 비스페놀 A가 많이 들어있는 것들로는 영수증, 영화표, 대기표, 로또 등이 있습니다. 영수증은 비스페놀 A가 종이 앞면에 코팅되어 발라져 있습니다. 감열 방식에 의해서 코팅제가 열에 의해 타면서 까맣게 탄 부위가 글씨로 보이는 방식입니다. 환경 호르몬은 만졌을 때와 먹었을 때 어느 쪽이 더 많이 흡수될까요? 환경 호르몬을 만진다는 것은 피부에 직접 접촉하는 것으로 표피 아래 피하 조직이 형성되어 있고 피하 조직은 주로 지방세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먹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흡수가 됩니다. 피부가 거칠거칠한 남자들보다도 피부가 부드러운 여성들이 더 흡수가 많이 됩니다. 피부에 유분이 많거나 보습을 위해 핸드크림을 많이 바르는 여성들에게 비스페놀 A는 더 많이 지방 속으로 녹아 들어갑니다. 비스페놀 A가 많이 흡수되었더라도 배출만 잘 되면 되므로 비스페놀 A 배출 시간을 실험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비스페놀 A를 먹었을 때는 다섯 시간 후에 최고 농도로 검출되었다가 이십사 시간 후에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비스페놀 A를 만졌을 때는 사십팔 시간까지 농도가 점점 증가되었습니다. 실험 대상자 절반은 오 일 후에도 검출이 되었습니다. 왜 만지는 것이 더 해로울까요? 피부로 만졌을 때는 비스페놀 A가 흡수되어 지방 속에 녹아 들어갑니다. 지방에 녹아있는 비스페놀 A는 입으로 먹어서 물에 녹아 들어갔을 때보다도 배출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수증 한 장에는 얼마나 많은 비스페놀 A가 들어있을까요?
한국에서는 이천십일 년 유월에 소비자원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비스페놀 A가 영수증 무게의 일 내지 이 퍼센트 정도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미국 환경연구단체 이더블유지에서 이천십 년도에 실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영수증 한 장 속에 있는 비스페놀 A의 양은 캔 용기나 아기 젖병에서 나오는 양보다도 이백오십 내지 천 배가량 더 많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비스페놀 A가 입이 아니라 손을 통해서도 몸속에 침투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 스위스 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보면은 영수증의 감열지를 오 초만 잡고 있어도 영 점 이 내지 육 마이크로그램의 비스페놀 A가 피부를 통해 침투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하루 종일 영수증을 만지고 구기는 계산원들은 그만큼 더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열지 영수증과 관련된 논란이 커지자 일부 국가에서는 비스페놀 A가 들어간 영수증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한국도 현재 비스페놀 A가 들어가지 않은 감열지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널리 쓰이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같이 대체가 가능한 상황에서도 비스페놀 A와 같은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는 영수증 프린트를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스페놀 A가 들어있는 기계나 용기들이 첫째, 싸다, 둘째, 빠르다, 셋째, 편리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넷째, 위험하다는 결정적인 정보까지 가지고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감열지 영수증은 편리하지만 위험한 소재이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그러나 할 수 없이 써야만 한다고 하면은 비스페놀 A가 코팅되어 있지 않은 영수증 뒷면을 만지거나 그 부분을 접어서 보관하도록 하면은 좋겠습니다. 비스페놀 A 환경 호르몬의 위험성을 줄이는 방법을 요약해 봅니다. 첫째, 통조림은 가열하지 않고 내용물은 씻어 먹는다. 둘째, 영수증은 인쇄한 곳의 뒷면을 잡고 만진 후에는 바로 손을 씻는다. 셋째, 가능하면 플라스틱 용기 대신 유리나 사기 그릇을 사용한다. 백 세 시대 행복은 건강이 좌우합니다. 환경 호르몬의 종류와 관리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천문천답 강좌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